시작하시죠.
실력 한번 볼까?
대군주를 먼저 생성하십시오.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적 프로토스 발견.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대군주를 더 번식시켜.
배치해야 함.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아군 저그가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음, 맨날 싸우네 뭐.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뭔가 진화가 끝난 것 같습니다.
레이저 천공기 가동.
브루탈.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
제대로 된 건가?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
이거 재밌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간헐천이 곧 더 활성화될 겁니다. 어떻게 하냐고 묻지 마세요. 전 그냥 <laughs> 알 수 있으니까요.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
제대로 된 건가? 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
이거 재밌네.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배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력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음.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에너지가 없어.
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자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그러려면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
제대로.
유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호락호락 따를지 모르겠지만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여왕이 부화됐습니다.
네 여왕은 나야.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놈들이 동맹 기지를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사실을
우리 자긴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
제대로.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벨시르 원시생물은 테라진을 다 잃으면 죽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 늦지 않게 구해 주십시오. 양심이 있으시다면 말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저기요, 잠깐만요. 아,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아, 제 소중한 로봇이 불길에 휩싸이는 소리군요. 하나만 더 파괴되면 우린 끝입니다. 벨시르 원시생물이 이 세상에 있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령관님. 서둘러 구하지 않으면 기회를 영영 놓칠 겁니다. 로봇들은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놈들이 원시 생물을 말려 죽였습니다.
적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벨시르님이 아시면 엄청 화를 내실 겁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활용해야 함.
아군 저그가 적 냄새를 맡았어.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거대 괴수 진화 중.
음, 제 로봇이지 뭡니까?
하늘은 군단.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테는 <laughs> 좋은 소식이죠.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오, 준비하십시오.
치유 준비 완료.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치료 진행 중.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가서 도와줘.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은폐 미션 탐지가 필요하겠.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해. 대군주를 더 건설시켜.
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포탑까지
제대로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위험합니다.
가서 도와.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치유 준비 완료.
진화 완료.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놈들이 동맹 기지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가서 도와줘.
아군 저그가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음, 맨날 싸우는군요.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자기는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데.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이 부화됐습니다.
네 여왕은 나 다음에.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아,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네.
제대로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후방 지원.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에너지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 자기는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는 줄.
그렇지. 제 계산에 따르면 저 벨시르 원시 생물은 곧 죽을 겁니다. 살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에너지가 없어.
아, 원시 생물이 테라진을 모두 잃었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참 비극적이군요. 제 경력처럼 말이죠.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죠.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끝내주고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가서 도와줘. 동맹이 위험한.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다수의 독성이 준비 완료. 배치해야 함.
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
에너지가 없어.
군단이 승리함. 변이 효과적임.
네가 이겼어.